안녕하세요. 발송배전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김세용이라고 합니다. 지금부터 저압용 ELCB 구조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ELCB는 이와 같이 trip이 되게 되면 가운데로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off가 되면은 밑으로 내려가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on은 위로 올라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trip을 하기 위한 부분들, 그리고 테스트를 하기 위한 부분들이 나눠져 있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그 암페어를 조정을 해서 조작되는 부분을 틀리게 할 수가 있습니다. 내부 구조는 이와 같이 카바를 벗겨 보시면은 이와 같이 테스트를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이와 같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UVT shunt 코일을 넣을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MCCB하고 구조는 비슷하지만 ELCB는 안에서 검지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이와 같이 센서가 달려 있다 보니까 1차 측과 2차 측을 혼용을 해서 쓰시면 안 됩니다. MCCB는 1차하고 2차가 바뀌어도 상관없지만 ELCB는 2차 측에 이런 그 감지 장치들이 달려 있다 보니까 반드시 1차 측의 그 부분이 연결이 되도록 되어 있어야지만 기기를 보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해가지고 간단하게 ELCB 구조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